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제목을 소크라테스를 향한 여정 아마 이렇게 정했죠. 그래서 소크라테스 그 이전에 여러 가지 생각들, 소피스트 이전에 자연철학자들, 이거는 이제 따로 조금 조금씩 지금 그 얘기들을 해나가고 있는데, 이제 소피스트 그거는 이제 라이브로 하기에는 내용이 되게 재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근데 소피스트에 대한 얘기부터는 라이브로 해도 조금 그냥 눕시청, 눕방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서 소피스트들 얘기부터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그리스 역사도 좀 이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이전 사실 자연 철학자들이라고 해도 소피스트 이전, 이를테면 헤라클레이토스도 영혼론을 가지고 있었고, 또 크세노파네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문명 비판 그런 이론을 가지고 있었고, 또 데모크리토스도 윤리학, 그러니까 에피쿠로스 학파에 영향을 줬다고 얘기를 했지만 아직 안 올렸죠, 그건. 그런 것도 있었단 말이죠. 있었는데 이제 우리가 그 살펴볼 이제 소피스트들은 아주 근본적인 변화가 하나 있죠. 뭐냐? 페르시아 전쟁, 페르시아 전쟁, 페르시아 전쟁을 했죠. 페르시아 전쟁을 통해서 이 그리스의 그 페르시아 전쟁 이전 시대를 상고시대라고 부르고 페르시아 전쟁 이후부터를 고전시대라고 부르거든요. 성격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철학자들도 자연철학자에서 인문 쪽으로 좀 옮겨온, 근데 이게 딱 떨어지진 않아요. 단절적으로 옮겨온 것은 아니고, 그리고 이제 고전주의라고 하는 말은 이를테면은 17, 18세기 프랑스에도 고전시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때도 이제 뭐 이제 혁명의 시기고 막 하죠. 근데 이 시기의 가장 큰 특징은 자연철학자들은 이를테면 이오니아 지방에 많이 있었죠. 그리스의 식민지였던 이오니아 지방에 많이 있었는데 이때는 아테네라고 하는 곳으로 다 몰려들어요. 이게 페르시아 전쟁 이후가 됐을 때 거기 이제 그 정치적, 경제적으로 막 성장을 하고 그쪽으로 많이 몰려들고, 그리고 이제 그때의 그 위정자들과도 여러 뭐 관계들이 있고 하거든요. 그 소피스트들, 그리고 후기 자연 철학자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때 솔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번 개혁을 이제 하죠. 페르시아 전쟁 좀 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 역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솔론이 귀족들을 좀 이렇게 처리를 좀 해야겠다. 그래서 귀족들을 많이 억누르고 또 그 시민이라고 하는 그 시민들의 가계부채를 탕감을 해준 거죠. 그때 당시에 대대적인 경제 그 조치를 내린 거예요. 그뿐 아니라 이제 400인 평의회라고 해서 이제 그 민주정으로 가는 과정에서 길목에서 필요했던 그 작업을 솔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초반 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뭐도 했냐면은 뭐 법원이라든지 이런 것도 만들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라고 부르는 그 문화, 막 그 법정에서 서로 막 변론하고 막 그 분위기가 거기가 장난이 아니었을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거기에 딱 그 법정에서 변론한 다음에 선고 나면은 그냥 바로 집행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마치 인민재판 비슷하게. 그래서 수사학이 그렇게 발달한 거예요. 소피스트들이 그렇게 많이 필요했고. 그리고 이제 뭐 그때 당시에 델포의 신탁의 분수를 알라, 이 말이 원래는 평민에게, 시민에게 적용이 되는 것이었는데 이제 그 즈음에는 귀족에게, 귀족의 탐욕, 지나친 탐욕에 적용되는 말로 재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정의라고 하는 관념, 또 시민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 그리고 공적인 일에 대한 그런 개념, 이런 것들이 점점 강화가 되는데, 원래 데모스라고 하는 원래 뜻이 뭐냐면은 그 동네 씨족을 말하는 거예요. 씨족. 그래서 그 동네 그 씨족들 그 단위들이 이제 참여를 한 거예요, 정치에. 근데 이제 계속 각축을 벌이죠. 참주들도 계속 등장했고, 시민정치, 그러니까 민주정도 막 이렇게 좀 이렇게, 아이고, 방송 상태를 잡고 있습니다. 민주정도 이제 이렇게 각축을 벌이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참주 중에서도 좀 이렇게 참주면 이제 독재자이긴 한데 좀 제대로 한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페이시스트라토스 같은 경우에는 요때부터 해서 클레이스테네스까지 그 과정을 거치면서 민회가 성립을 하고, 또 400인 회의는 500인 회의로 개편이 되고, 또 평의회가 이렇게 생기고 하거든요.
그리고 선발을 해요. 선발. 관료들을 선발을 해요. 그러니까 귀족들이 그냥 이렇게 세습해서 하는 게 아니라 선발을 해서 하고, 관료가 아르콘 역할을 하면서 정치를 해나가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그렇게 될 수 있었던 배경들이 있어요. 뭐냐면은 원래 그 이전의 전쟁은 뭐였냐면은 귀족들이 전차에 이렇게 몰고 와서 싸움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동양이고 서양이고 이 철기 이전에는 대부분 중장보병하기 전에는 대부분 거기 대장이랑 상대편 대장이랑 마초랑 장비랑 한판 붙는 거예요. 일종의 스포츠, 이종격투기죠. 근데 이걸 하려고만 하면 왜 이렇게 잘 안 될까? 방송 상태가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그 즈음이 돼서는 평민들이 중장보병을 해서 밀집대형을 이뤄요. 그때 페르시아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밀집대형으로 막아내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뭐 그들의 그걸 해냈던 사람들의 입장이 정치적으로 당연히 반영이 되죠. 그리고 이제 그런 걸 잘했던 사람들, 군인의 덕은 뭔가요? 용기죠, 용기. 지배자는 뭐 이제 지혜고, 또 상인은 뭐 절제고, 여기에 다 조화된 것이 정의고, 이렇게 그 얘기를 하잖아요. 저 플라톤이. 근데 그 가지고 있던 그 아레테, 아, 제가 덕이라, 아레테란 말이 덕이거든요. 덕. 근데 가지고 있는 걸 뭔가를 되게 잘하는 거예요. 잘하는 건데 이때 당시에는 시민 자신들이 무장을 하고, 그리고 전쟁에서 공을 세우고, 그러면서 발언권이 세졌다는 얘기죠. 그러고 나서는 이제 2차, 3차 때는 더 많이 막 밀려 들어오죠. 그때 당시에 이제 헤로도투스의 역사에 보면은 걔들이 얼마나 페르시아에서 얼마나 많이 들어왔는지 식수를 이렇게 하려고 강이 다 말라버리고 화살이 너무 많이 쏟아져 가지고 해가 가려지고 그랬다고, 약간 구라 같은데 뭐 그렇게 얘기를 해요, 헤로도투스가. 근데 이제 그거를 그때도 막아내요. 그 테미스토클레스라고 하는 장군을 중심으로 해서 막아내요. 그러니까 자부심이 막 이제 대단한 거예요. 그 큰 페르시아를 그 조그만 그 그리스 아테네가 이제 막아냈으니까.
근데 이제 그 즈음이 됐을 때 여기에 모인, 그러니까 이제 이오니아 각 지방에서 아테네로 이제 많이 모였단 말이에요. 그 사상가들이. 이때는 그 이전에 어떤 사변적인 철학에서 그냥 시민에게 효율적인 그런 철학 사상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언어라든지 문화라든지 법이라든지 특히 변론술, 아까 말씀드렸죠. 인민재판, 이런 것들이 그 발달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럼 그 이전에 자연철학적인 것은 사라졌냐? 그건 아니고, 그때 당시에 대각선도 그때 당시에 그 철학자들이 어, 예, 그 정리를 했고, 또 거진법이라고 해서 미적분하고 약간 비슷한 그런 그 개념도 그때 철학자들, 그러니까 우리가 소피스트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뭐 완전 단절되어 있지는 않다는 거죠. 다만 페르시아 전쟁이라고 하는 그 아주 큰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성격이 많이 바뀌죠. 근데 그 바뀐 성격 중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은 피지스에서 노모스. 그 이전에 피지스라고 하는 것은 자연 철학에 가까운 것이고, 노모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언어, 그러니까 인문적인 것에 가까운 것, 인문사회적인 것. 그래서 소송이 되게 많았고 말을 잘하지 못하면 거기에서 그냥 하루 만에 그냥 작살이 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유명한 소피스트 중에서 누가 있나요? 프로타고라스가 있죠. 인간은 만물의 척도이다. 각각 개개인이. 근데 이 사람은 그 논변을 하는 경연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 지금도 노래하는 경연 프로그램들 있죠. 그런 것처럼 논변하는 경연을 만들었다고 하고, 그리고 페리클레스와 또 가까웠을 거라고 하고, 이 페리클레스 시대의 그 고르기아스도 그렇고 다 이제 그 가까웠죠. 근데 이제 고르기아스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때 그 소피스트들의 생각을 아주 잘 드러내줄 수 있는 사람이 고르기아스인데, 경험 넘어서 이성적인 걸 찾던 게 자연철학이었거든요. 그죠? 경험을 넘어 있는, 감각을 넘어 있는 이법을 찾고 이성적인 것을 찾는 것이. 근데 반대로 경험과 감각에서 이제는 무언가를 찾아내는 거예요. 아유, 내가 너무 많이 나오는구나. 저 화면을 봤더니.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그 어떤 그 자체, 물 자체, 물 자체라는 표현은 이제 그 저 칸트가 썼던 표현이네요. 그리고 뭐 즉자 이런 것은 또 이제 뭐 헤겔이라든지 사르트르가 썼던 개념인데 이것을 찾으려고 원래 했었거든요. 본질적인 걸. 근데 그걸 찾지 않고 경험하고 감각되는 세상, 여기에 이제 관심이 이제 바뀐 거예요. 이쪽으로 관심이 바뀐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 고르기아스가 이 소피스트의 그 아주 생각을 대변할 수 있는 말을 했죠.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게 첫 번째. 두 번째, 존재한다 해도 알 수 없다. 그리고 세 번째, 안다 해도 전달할 수 없다. 이런 수수께끼 같은 말을 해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존재한다라는 것은 이게 동일성을 가지고 존재를 한다라는 것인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생성하고 있고 그러한 동일성은 없고 변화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허무주의나 또 회의주의나 상대주의 쪽으로 이제 많이 기울거든요. 이 소피스트들이. 보세요. 존재하지 않아. 허무해. 그리고 존재해도 알 수가 없어. 회의주의. 그리고 알아도 전달할 수가 없어. 이게 왜 상대주의냐면은 어떤 한 부족의 그 지식을 굉장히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는 한 부족에게 전달한다는 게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문화상대주의. 그리고 인간이 감각하고 인간이 인지하는 것을 이를테면은 다른 종의 동물에게 전달한다는 것도 어렵죠. 이런 게 상대주의예요. 그런 상대주의가 큰 단위로 가면은 이를테면은 칸트도 어떻게 보면 상대주의죠. 왜냐하면 인간이라고 하는 종이 가지고 있는 그 내적으로 어떤 사물을 안쪽에서 물 자체는 모르지만 사람이라면 거의 비슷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보편성이 있거든요. 근데 소피스트는 그 정도가 아니라 개인 개인별로 다 그렇다 이거예요. 이제 그 여기에서 조금만 더 들어가 보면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플라톤 같은 경우에는 대상이나 주체가 다 동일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에 대해서 뭐 이데아를 탐구를 하고 나도 확실하고 이데아도 확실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주체는 필요 없고 대상은 최소한 동일성을 가지고 있다. 해나 달이나 이런 건 동일성을 가지고 있다. 이게 이제 자연과학적인 어떤 객관주의가 되는 거죠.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칸트 같은 경우에는 대상이 뭔지는 난 모른다. 그러나 나 혹은 인간은 보편적으로 인식하는 인식의 틀을 가지고 있다. 이게 칸트의 그런 인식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동일성이 있긴 있되 거기에 이제 생성하는 세상을 조금 더 집어넣은 것, 이게 이제 헤겔이나 마르크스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반대로 생성하는 세상에 동일성을 살짝씩 집어넣는 것이 들뢰즈나 베르그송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첫 번째, 뭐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존재론에 대한 것이고, 존재도 알 수 없다. 이게 이제 인식론과 관련된 것이고, 안다 해도 전달할 수 없다. 이게 이제 윤리와 관련된 것이거든요. 이게 이제 소피스트들의 뭐 좀 거칠게 묶었을 때 큰 그 흐름, 그 생각들이에요. 근데 이제 플라톤 같은 경우에는 이에 대해서 각각, 아, 우동애님 어서 오십시오. 지금은 소크라테스 이전의 세상에 대해서 주절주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플라톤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개의 질문에 다 답을 해요. 플라톤이 이제 소크라테스와 아리스토텔레스 그 중간에 있는데, 존재는 이데아로 대답을 하고, 인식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도 알 수 있다, 이성이 있다, 이성으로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윤리에 대한 것도 세 번째 것도 이성이라는 게 공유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 사람 국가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했죠. 근데 이제 요것이 이 이성이라고, 플라톤이 말하는 그 이데아, 이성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끊임없이 그 뭐랄까 변형해가면서 계속해서 이어지거든요. 이를테면은 신국론, 그러니까 신의 자리에도 갔다가 또 과학의 시기에는 법칙, 보편 법칙으로도 갔다가, 그리고 구조주의 시기에는 구조라고 하는 것으로도 갔다가, 그 합리성이라고 하는 것으로 계속해서 이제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런가 하면 이 반대쪽 소피스트들에 해당되는 이 경험주의는 처음에는 감각이죠, 감각. 그러니까 그 이전의 자연철학자들은 감각 너머의 본질을 찾았죠. 원질을, 아르케를. 근데 소피스트들은 경험하는 그 감각, 그냥 거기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국의 또 경험주의가 이제 근대에 이제 나타나는데 그 사람들도 감각, 인지, 근데 그걸 이제 관념으로 가공하는 것까지를 포함을 하죠. 그리고 이제 마르크스 정도가 되면은 그 경험의 노동이라고 하는 것도 그 경험으로 들어가는 거죠. 묶는 거죠. 그리고 뭐 딜타이가 되면은 그 경험에 체험이라는 것이 들어가고, 베르그송까지 가면은 직관이라는 게 그 경험에 들어가고, 또 전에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던 화이트헤드라는 철학자가 되면은 이제 합생이라고 하는 되게 어려운 조어가 있거든요. 그 사람이 만든 게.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경험주의라는 것도 일정한 흐름을 가지고 계속 발달을 해왔다는 얘기예요. 그 소피스트들의 생각도. 그리고 이제 그 소피스트 중에서 안티폰이라고 하는 사람이 physis에 대한 것도 그 이전에 그 자연 철학적인 과학적인 것이었다면 physis도 인간의 국한해서 인간의 본성이라고 또 그런 개념 규정을 해요. 근데 이 사람이 봤던 인간의 본성은 뭘까요? 동양으로 치면은 순자 같은 색과 색밖에 없다 이거죠. 그리고 그게 physis고, 그 다음 노모스. 노모스 이제 규범에 해당되는 것인데, 이 규범이라는 거는 자의적인 것이다 이거예요. 권력 가진 자들이 만들어내는 규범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소피스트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현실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어겨가지고 내가 만약에 이익을 볼 수 있으면 어기라 이거예요. 어? 왜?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은 강자가 마음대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 이거죠. 그게 이제 트라시마코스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정의란 강자의 이익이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렸던 그 소피스트들, 안티폰이나 트라시마코스 같은 사람들이 이제 소크라테스와 대비돼서 굉장히 많이 뭐랄까 평가절하되고 이런 면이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평가절하될 만한 사람들이 아니고 굉장히 현실적이었던 거죠. 현실적이었고, 그런 그 정의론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인간을 되게 현실적으로 본 거예요. 인간은 굉장히 그 욕망의 덩어리고, 그리고 심지어는 법이나 규범 같은 것도 다 권력을 쥔 자들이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들의 이익을 위한 정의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 다음 바톤을 받은 게 이제 글라우콘이라고 하는 그 소피스트는 이 정의를 조금, 근데 그렇게만 생각을 하면은 모두 다 범법을 해버리면은 전체적으로 이익이 다 손해볼 수 있잖아요. 상호정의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또 얘기를 해요.
그렇게 이제 했는데 이때 그리스 상태는 어땠냐면은 일단은 페르시아 전쟁을 이기고 나서 이렇게 잘 나갔는데 분수를 알았어야 되는데 너무 뭐라고 할까, 이 헤로도토스의 역사 말고 투키디데스라고 하는 또 그 역사가 있죠. 그 사람이 펠로폰네소스 전쟁 요 즈음을 그려낸 아테네를 보면 어떠냐면은 막 안쪽에서는 민주정을 하고 하는데 아테네 바깥으로는 완전 제국주의처럼 굴어요. 그러니까 어디가 뭐 조금 모반, 뭐 좀 이상하다 하면은 거기를 진짜 쑥대밭으로 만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는 굉장히 그 혼란기가 되고 그리고 아테네가 굉장히 좀 곪아가는 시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페르시아 전쟁을 통해서 만개했던 시기에서 그리고 또 금세 곪아가는 시기까지 그 사이에 이제 이 사람들이 많이 활동을 했고 이제 이후에 다루게 될 소크라테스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즈음에는 뭐 그 사람이 누구였더 클로 클로기온인가 그 아주 선동가가 있거든요. 어, 소피스트 정도의 그 학식도 안 되고 아주 선동을 잘하는 그런 사람이 굉장히 막 선동하고 중우정치를 이루고 해서 소크라테스가 그에 의해서 이제 억울하게 희생당한 그 대표자처럼 되지만 이때 소피스트들이 많이 당해요. 소피스트들이. 그리고 자연철학자들이 거기에 있던 아테네로 왔던 그 지식인들이 그때 많이 추방당하고 또 뭐 저 아까 제가 누구를 얘기했었죠? 페리클레스를 얘기를 했었죠. 페리클레스는 많이 보호를 해줬거든요. 그 사람들을. 자연철학자가 됐건 소피스트가 됐건 다 많이 보호를 해줬어요. 근데 페리클레스 시대가 지나고 나서는 선동가들이 아주 중우정치를 일삼고 그리고 페리클레스 반대쪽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걸 활용도 많이 하고 했다고 그래요. 정치적으로, 정치공학적으로. 그래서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은 소피스트의 그 시대는 일단은 아테네라고 하는 그 요 정치 집단, 정치 그 어, 도시 국가가 굉장히 커가는 민주정으로 발전을 해갔다가 또 전쟁에서 이기면서 그게 한번 활짝 만개도 했다가 그리고 그 바깥 지역을 너무 제국주의적으로 막 괴롭히다가 또 호되게 당하기도 했다가 이런 시기인데, 이 시기에는 가장 이제 많이 그 문제가 됐던 것이 그 안에서 시민들의 발언권이 세지고 하다 보니까는 말을 잘해야 돼요. 소송이 많고, 그 소송이라는 게 지금 말하는 그런 행정소송 이런 것뿐 아니라 인민재판식에, 그래서 수사학이라든지 변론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많이 그쪽에 들어왔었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특징은 첫 번째, 일단은 경험 너머의 것, 이런 거는 관심이 없어요. 경험 너머의 어떤 이성이니 뭐니 이런 거 관심이 없어요. 경험과 감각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게 혹시 있다고 해도 그거 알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상대주의적이에요. 상대주의적. 그래서 이 사람들은 세상을 아주 현실적으로 보죠. 사람과 세상을. 사람은 식욕, 성욕, 이런 욕망 덩어리이고, 또 세상은 정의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강자의 이익일 뿐이고, 이제 그렇게 아주 상대주의가 아주 현실적이고 현실 부합적인 그 상대주의죠. 이런 것들이 판치던 시기에 소크라테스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영향은 영국의 경험주의라든지, 그리고 더 멀리 나가면은 헤겔이나 마르크스나 혹은 베르그송 뭐 이런 데까지도 영향을 주죠. 그래서 오늘은 소크라테스 이전 소피스트들 그 시대적인 배경이랑 그들의 생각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우동이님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이 올해 마지막 날이네요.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The end. End, end.